According to, 뭐뭇에 따르면 인용할 때 씁니다. 유명한 사람입니다. Top, 최고의 영양 전문가. 대부분의 영양소는, 대부분 싫으시면 많은이라고 하세요. 많은 영양소가 더 잘 흡수된다. 그리고 사용된다. 몸에 의해서. When 할 때 접속사. 주어인 영양소들은 대명사인 they로 볼 수 있습니다. 복수라. 그럼 접속사 뒤에 주어랑 비동사 생략이라고 아까 배웠으니까 when과 consumed 사이에는 they are이 생략돼 있겠죠. they는 영양소입니다. 여기서 consume은 섭취하다입니다. Whole 자연식품입니다. 자연식품으로 섭취됐었을 때 몸에 의해서 잘 흡수되고 사용됩니다. 뭐 대신에? 영양보충제, supplement가 영양 보충제 대신에. 뭐 대신에 싫으시면 대신에 싫으시면 아니라라고 적으셔도 됩니다. 아니라라고 하셔도 됩니다. instead of 아니라. 그러니까 음식에서 나오는 영양소는 음식으로 섭취하라는 거죠. 대신에 아 미안 미안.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 느끼고 있습니다. 필요성을. take pills. 여기서 알약이라고 하는 건 영양 보충제를 의미하는 거겠죠. 아, 뒤에 다 나오네요. 알약. 파우더는 이제 분말인데 보통 남자들 헬스할 때 뭐 먹는다고 하죠. 그쵸? 그 다음 supplement는 보충제는 영양 보충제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런 걸 섭취합니다. In attempt, 뭐 속에서? 시도 속에서. Obtain 하니까 얻다. 얻다. 또는 채우다. 얻다. 얻다. 뭐 하고 싶은? 얻고 싶은 영양소를. 두 번은 뭐 하고 싶은? 채우고 싶다. 갭 하니까 차이가 됩니다. 부족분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갭은 누구라고요? 부족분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다이어트는 식단입니다.
We hope. 이 we는 보통의 우리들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평범한 사람들. 우리는 희망합니다. These, 이것들. 문삽 정도 낼 수 있겠죠. These 때문에. 문삽. 여기다 문삽. 이것들이 뭐다? 하나, 둘, 세 개. 이것들이 줄 거다. 우리에게. 이런 것을 무슨 목적어라고 한다? 간목이라고 하고, 그 다음 더 많은 에너지. 이런 걸 직목이라고 하죠. 예. 우리에게 줄 거다. 얘가 일 번 동사, 그리고 prevent가 이 번 동사. prevent A from ing, A가 B 하는 것을 막다라는 겁니다. 당연히 B는 동명사입니다. Cold는 감기예요. 감기에 걸리는 것을 예방해 줄 거다라는 거죠. prevent A from B, ing. 우리가 감기에 걸릴 것을 예방해 줄 거라고 희망하고 있더라라는 거예요. 겨울에. 세 번째, 우리의 피부 상태나 헤어 상태를, 아, 개자가 I 같아요. 개선해 주다. 개선해 줄 거다라고 희망을 합니다. 다시 문삽. 그런데 그랬어요. 현실적으로 기렇다 안 기렇다? 안 기렇다. 많은 majority 대다수의, 많은이란 뜻입니다. 보충제는 영양보충제. 영양보충제는 뭐적으로 만들어졌다? 인위적으로 만들어졌고, 그 다음 may not even 심지어 아닐지도 모른다. 완전히 부사. absorbed 모델 흡수된다. 몸에 의해서 흡수되지 않을지도 모른다. 시험 문제가 이렇게 났다 그러면 어떻게 풀어야 할까요? are인지 is인지. 그러면 대다수는 단수처럼 보여. 인 건 맞지만 이런 것을 무슨 사라고 하기 때문에? 부분사라고 하기 때문에 of 뒤에가 단수인지 복수인지, 현재 저는 복수로 보입니다. 복수니까 동사도 복수 동사가 되더라라는 거예요. 자, worse. 더 심하게. 심하게.
경우에 따라선 학교 선생님이 예를 낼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인위적인다, 흡수 안 된다, 좋아요, 나빠요? 나쁘죠? 부정적인 점 일 이렇게 됐어요. 부정적인 점 일. 그러면 더 심하게 하니까 부정적인 점 몇 개? 이 번. 그래서 예를 낼 수도 있죠. 경우에 따라서. 심하게 일부는 어 요겁니다. 요거. 대다수의 영양보충제, 일부의 영양보충제. 이해가 됐죠? 앞에 주어입니다. 일부의 걔네들은 contaminate, 어려운 단어입니다. 오염된, 오염돼 있더라. 다른 물질 하지 말고 성분이라고 할까? 성분? 성분? 있는 그대로는 물질이에요. 다른 물질로 오염되어 있고 일 번 동사, 이 번 동사 병렬 구조. 포함하고 있다 물질을. 아니 성분이라고, 아 참, 성분을 그럼 물질이라고 해야 되겠다. 이거 겹치면 안 되니까 또. 그렇죠? 물질로 해주고 성분으로 할게요. 리스트 포함된의 반대니까 포함되지 않은 겁니다. 어디 속에? 라벨 속에. 예를 들어서 최근에, recent는 최근에 조사하는 보고서는 found 발견했다. 헤비메탈을 뭐라고 부르죠? 중금속이라고 부르죠. 중금속을 어디 속에서? 백삼십사 개의 단백질 분말 중에 몇 퍼센트? 사십 퍼센트 중에 중금속이 발견했대요. On the market, 판매 중인. 시장에 있다는 이야기는 뭐다? 시장에 있다는 얘기는 판매 중인 거예요. 시장에 있는 이렇게 적었지만 판매 중인이라고 이해하셔야 됩니다. 있다면 반전입니다. Little 거의 X. 그럼 있다면 없다면? 없다면입니다. 컨트롤을 단속, regulation을 규제. <clears throat> 단속과 규제가 없다면 보충물을 섭취하는 것은 gamble, 뭐에 가깝다? 도박에 가까우며 종종 대가가 뭐하다? 크다라는 거예요.